샬롬, 오늘의 양식 정성림입니다. 오늘은 어떤 성경 말씀과 나눔으로 함께할지 제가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늘은 신선한 오아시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앤드류의 가족은 케냐의 사파리 여행을 갔을 때 허허벌판에 있는 작은 호수에 많은 동물들이 자주 나타나 물을 먹는 모습을 재미있게 지켜보았습니다. 기린, 영양, 하마와 물새 등 여러 동물들이 이 생명수를 찾아왔습니다. 물을 찾아오가는 동물들을 보면서 앤드류는 성경은 마치 신성한 샘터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성경은 길 안내와 지혜의 근원일 뿐 아니라 모든 삶의 여정에 사람들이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신선한 오아시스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앤드류의 견해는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율법을 기뻐하며 묵상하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던 것을 연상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계명을 묘사하는 데 사용된 표현의 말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의 뿌리가 땅속에서 뻗어 신선함의 근원을 찾는 것처럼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성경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필요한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순종하면 우리의 기초가 그분 안에 단단히 놓여 우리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영원히 열매를 맺게 해주는 자양분을 얻게 됩니다. 성경은 어떻게 삶의 방식의 기초를 제공해 줍니까? 하루 종일 성경을 묵상하는데 어떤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을 때 어떤 그런 묵상의 말씀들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삶의 방식에 어떻게 기초가 되는지 함께 고백하고 나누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말씀들을 감사와 경외함으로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네, 오늘은 신선한 오아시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삶의 방식의 기초를 제공해 주느냐. 저는요, 성경 말씀의 여러 구절들이 정말 은혜스럽고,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작년서부터 이렇게 성경 구절을 외우기 시작하면서 기도할 때 그냥 이렇게 제가 간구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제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 그런 기도도 하지만 먼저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시리니. 제가 이걸 외웠는데 시편 구십일 편 이 절 말씀인데요. 그럴 때 주님, 주님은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요새십니다. 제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라고 이 말씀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말씀이 힘이 돼서 정말 힘들 때, 아, 맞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고 요새시지. 내가 주님을 의뢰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어, 말씀을 적용하고 어, 파워풀하게 기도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말씀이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때 어떤 좌절한 상, 상황들, 그리고 기도했는데 그것이 응답이 되지 않았다고 느꼈을 때, 그리고 우리의 어떤 생각들이 계속 염려와 스트레스와 불안이 엄습할 때 주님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아니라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능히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라고 우리가 선포하며 그리고 그 말씀을 실제로 우리가 이 생각과 마음으로 믿을 때요, 영적으로 이 breaking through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 하나의 말씀은 제 노트북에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딱 붙여 있어요. 이거는 외우는 말씀인데도 왜 붙여놨냐면 이 말씀을 계속 이렇게 보면서 제가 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지. 그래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어떤 생각이 복잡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문제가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죄가 있을 때, 어떤 사슬에 매여 있다고 생각했을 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그리고 나를 자유케 하리라. 누구누구를 자유케 하리라. 주님, 죄에 매인 어떤 어떤 사슬을 온전히 끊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리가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묵상하면서 좀 적고 어떨 때 어떤 말씀들은 이렇게 포스트잇에 적어놨고 좀 외우면 그 말씀의 능력과 그 선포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럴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선한 오아시스와 같고 주님, 우리가 항상 말씀을 묵상하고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할 때 주님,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자와 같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을 한 절, 한 장, 다섯 장 이렇게 묵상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애움으로 기도로 그것을 우리가 표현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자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혹시 말씀을 아직 묵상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제가 하나 권해드리는데 그 시편이나 요한복음 이런 말씀 한 장씩만 좀 이렇게 소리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 어, 그게 잘 되시면 그 중에서 단어 하나를 가지고 묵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성경 한 구절을 가지고 묵상하시고, 그리고 그거를 또 적어보기도 하시고, 그걸 외우기도 하시고, 이렇게 점점 그렇게 되면 말씀이 살아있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주와 함께 형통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